빅토르의 위기.
어? 빅토르, 안녕하십니까?
그래, 무슨 문제는 없는가?
아, 그게 얼음 동굴 쪽에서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뭐?
아, 하지만 우리 Area V의 얼음은 절대 무너지거나 녹을 리가 없는데.
가서 확인해보지.
아, 저도 가겠습니다. 아, 별일 없겠죠? 음. 아, 빅토르! 아, 이럴 수가... 저 때문에...
별일 아니야. 소란 떨지 말게. 음. 쉽지 않군.
제가 가서 다른 로봇 트레인들을 불러오겠습니다.
잠깐!
어, 어.
모두들 놀라지 않도록 침착하게 전달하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Area V에 에너지 이상이 생겼다는 것도 꼭 전해주게.
네.
음,
케이, 비상하라.
어, 어?
센트럴로 즉시 오라는 제프리의 긴급 호출이다.
어, 알았어. 출차시켜줘.
출차! 출차!
Go go go! 하! 차! 차! 안녕하세요.
케이네.
어? 케이.
무슨 일이야? 어, 바냐,
음,
아,
무슨 일이에요?
네.
케이, 얼음 동굴이 무너져서 빅토르가 많이 다쳤어.
큰일이야, 케이.
우리 구역의 에너지 불균형이 심해진 모양이야.
<laughs> 너무 걱정 마요, 바냐. 우리가 같이 갈 테니까요.
그럼 그럼.
맞아.
그래.
그럼 먼저 갈게요.
어,
케이, 같이 가! 무슨 일이지?
어, 어,
어.
어,
음, 음,
베키? 어, 있지.
샐리, 빨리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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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음, 어, 음, 어, 오, 음, 오,
어, 아,
베키!
음, 어, 어.
뭐야, 듀크한테 왜? 어, 뭐야 그게? 어,
이런, 눈 때문에 속도가 나질 않는군. 빅토르가 있었다면 앞에서 눈을 치워줬을 텐데. 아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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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텔라!
어,
어, 빅토르!
케이, 빨리 왔군요.
이제 걱정 말아요, 스텔라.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물러서 있어요.
천천히 해.
조금만 참아, 빅토르. 이거 안 되겠는데? 부스터 출력! 됐어! 빅토르, 움직일 수 있겠어?
물론 이 정도는
자, <laughs>
이거 안 되겠군.
내 손을 잡아. 무리하지 마, 빅토르. 곧 샐리가 뒤따라올 거야.
아니, 왜 이렇게 따뜻하지? 눈이 다 녹아버렸네.
아, 아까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어. 아마 얼음 동굴이 무너진 다음부터일 거야.
음.
빨리 가봐야겠어요.
어, 잠깐 기다려. 베키, 스캐닝 빔. 베키! 어, 에너지가, 온도가 너무 높아. 베키, 베키.
어, 어,
이거 참 부끄러운 꼴을 보여 미안하게 되었군.
그런 소리 마.
가끔은 그럴 수 있죠. 신경 쓰지 말아요.
야,
서둘러!
아! 아, 어, 어, 동굴이. 야, 괜찮아요?
덕분에 살았군, 케이.
고마워요.
<laughs> 뭘요? 그것보다 저걸 또 어떻게 치운다. 아.
이런, 우리가 너무 늦었나 봐. 어떡하지? 빅토르, 케이.
빅토르도 구하고 에너지도 안정시켜야 해. 얼음산이 녹고 있어.
어떻게 하지?
어? 어. 여기 선로의 방향을 바꿔서 에너지를 선로 밖으로 빼내자.
이런 데가 수십 곳은 될 텐데 얼음산이 녹기 전에 할 수 있을까?
어?
속도계 트레인은 K밖에 없는 걸.
어,
어,
내가 하지.
어?
응.
듀크, 언제 온 거야?
응.
어,
샐리, 이 레버를 돌리면 돼.
베키. 응.
치!
에너지가 다시 흐르고 있어. 좋아, 됐어.
그런데 K는 어디에 있어? 응, 응.
베키?
어,
어?
듀크, 어디 가는 거야?
샐리, 나머지 레버들도 돌리면 되는 거지?
응.
어, 샐리.
응. 델타 보드! 치! 흐! 치!
어, 어, 아, 알프, 같이 가.
치! 히! 치! 치!
같이 가. 아우, 같이 좀 가자고.
좋아, 에너지가 정상화되고 있어.
샐리, 샐리, 알프, 알프 들려?
어? 케이? 아, 케이!
알프, 빅토르의 상태가 심각해. 빨리 와줘.
알았어, 케이. 조금만 기다려.
어,
빅토르의 상태가 심각해.
어, 어떡하지?
터널은 다 막혔으니까 내가 샐리를 끌고 이 빙산을 오르면 돼.
어? 어? 왜?
왜냐니? 그 방법뿐이잖아.
알프, 넌 듀크를 못 믿는 것뿐이잖아.
듀크는 우리 모두를 위험에 빠뜨린 녀석이야. 언제 바이러스에 또 감염될지 모른다고.
듀크를 치료한 건 나야. 알프, 정신 차려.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건 빅토르를 구하는 거라고.
아, 아. 네 말이 맞아. 지금 무엇보다 중요한 건 빅토르를 구하는 거지.
이봐.
어?
어?
그래서 난 뭘 하면 되는 거야?
간다, 듀크!
델타 모드! 부스터! 차! 아!